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덕사입니다.
최한우 기자입니다.
네. 자, 메리츠화재 하나만 묻는 간편 355 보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메리츠화재 관계자를 만났는데 뭐 기가 막힌 상품이 월초에 나온다고 <laughs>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상품이니까 말을 안 해. 그리고 월초에 뭐가 나왔다 하는 보도자료가 있어 봤더니 이거냐 하니까 그게 아니래. <laughs> 보니까 이거였어. 3N5 거절고객 다 모여라 슬로건이 이거예요. 그 다음에 파격 가입 조건은 뭐냐? 가입 조건이 파격제란 거지 하나만 묻는다. 예. 그래서 355, 3NO, N은 이제 숫자가 막 바뀌는 건데, 그럼 이게 하나 3NO 하면 세 번 묻는데 얘는 하나만 묻는다는 건가? 한 번만? 딴 데는 세 번 묻는데?
안녕하십니까.
<laughs> 뭐지?
<laughs> 이게 거절 고객을 다 담을 수 있는 하나만 묻는 간편 355 보험이라는 의미로 쓴 거고요.
<laughs> 예. 질문을 한 개만 한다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딴 데는 세 개가 아니라,
그렇죠. 네, 어차피 이 보험도 355 간편 보험이거든요. 네,
손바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제가 생보 출신입니다. 그래서 <laughs> 공부를 되게 많이 하는데 가끔 헷갈려요. 자, 파격 가입 조건이다. 예. 하나만 묻는다는, 한 번만 묻는다는 뜻이 아니고, 예, 어떤 것 중에 하나만 묻는다 이런 뜻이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 파격 가입 조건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 파격 가입 조건이다. 그러면 N에서 파격인가요?
그때,
3NO에서? 얘는 355 보험이죠. 예?
예, 예,
3NO 중에 3, 간편 355 보험인데, 이 중에 가입 거절이 가장 높은 게 중간 숫자 N이다.
예. 중간 숫자죠, 중간 숫자. 예, 예, 예.
근데 그 중에 어떤 거라는 거죠?
그게 이제 중간 숫자가 대부분 35, 305, 315, 3, 25, 3, 35, 345, 35 이렇게 해가지고 기간, 입원 수술 기간으로 묻던 그 시리즈 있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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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유병자 간편 시리즈. 그 상품과 예, 기간 묻지 않고 입원과 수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해서 고객이 그쪽에 유리한 부분을 자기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끔 한다는 의미로 파격 가입 조건을 내세운 겁니다.
입원 수술 이력 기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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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5년 이내 355다 그러면 5년 이내 입원과 수술 이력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봐서 둘 중에 하나가 있으면 거절이 됐는데, 네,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거절이 됐는데, 여기는 둘 중에 하나만 없으면 가입이 된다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다 거절됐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반대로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거절이 됐는데, 예, 그러면 이제 입원 이력이 있어. 그러면 거절이 된 거죠.
그렇죠.
근데 입원 이력은 있으나 수술 이력은 없으면 가입이 된다.
없으면 가입 가능하다. 네.
수술 이력은 있으나 입원 이력이 없으면 가입이 된다.
가입 가능하다. 완전 컨셉이 다르죠. 대부분,
타사에서 이제 그런 거절 이력이 있으면 메리츠에서 가입이 가능하다 이런 거네.
그렇죠. 예, 중간에 거절 이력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걸 없이 상관없이 여기 메리츠 보험으로 다 가입할 수 있다는 의미로 상품이 출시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유리한 고지를 선택해라.
음, 음,
유병자가, 예? 유병자가. 그러니까 요게 하나의 상품이 아니고 이제 이게 플랜이 두 개인가 보네.
그렇죠. 입원만 묻는 플랜 하나하고요.
예. 예.
수술만 묻는 플랜 두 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플랜은 입원했으면 수술 플랜을 가입하고, 예? 수술 이력이 있으면 입원 플랜을 가입하고, 예, 이런 거네.
그렇죠. 예.
그 메리츠 홍보 자료를 이렇게 보니까 어제 퇴원하셨어요? 바로 <laughs> 가입 가능하다.
그렇죠.
병원에 입원할 때가 가장 보험 가입 니드가 엄청 크잖아요.
예.
그래서 병원 환자 찾아가가지고 병문 안 하고, 예, 가입하라고 하면 제일 가입을 잘 될 텐데 입원 환자는 가입이 안 돼요.
음, 음.
<laughs> 또 하나는 입원하고 나서 일정 기간 기다려야 되는 거죠. 예, 조건이 붙는 거죠.
그렇죠. 괜찮.
예, 그럼 그때 가요.
예.
근데 나와버리면 사람이 또 아프면 요것만 괜찮으면 너무 좋겠다 생각을 하는데 나으면 또 잊어버리잖아요.
음, 그렇죠.
그런데 오늘은 가입 안 되고 입원 한 달 안 되고 내일 가입 가능하다는 거네.
예. 다음날. 예, 다음날 가능하죠.
이게 그러니까 뭐죠? 그러니까 경과기간 없이, 예? 경과기간 없이 가입 가능.
기다릴 필요 없이 유병자도 그냥 입원이든 수술이든 그 이력이 상관없이 크로스로 그냥 입원 없으면 수술, 수술 없으면 입원 간편보험을 가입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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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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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제 퇴원하거나 수술했어도 마찬가지네. 입원 수술이니까 어제 퇴원했거나 어제 수술한 사람도 내일 가입이 가능하다.
예. 예.
그동안 가입이 거절된 고객 가능하고 예외 질환 대기 중 고객님도 별도 경과 기한 없이 가입하다.
뭐 이 부분은 뭐 공통적으로 하는 회사도 있지만 일부 뭐 고혈압, 뭐 혈압 이런 부분 있는 건 다 지금 경증 환자는 받아주는 그것도 이 상품 역시 다 가입 가능하다.
예, 네, 예, 예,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대기 기간 없이 가입 가능하다.
예.
1, 2일 단기 치료가 종결된 경우 수술 동반 여부 상 즉시 가입할 수 있다.
예, 예.
종결된 거. 입원의 치료가 종결된 거. 마찬가지 이야기네. 이제 입원 끝나고 내일, 예, 2일 이내 입원 오케이 플랜을 통해 오늘 퇴원해서 내일 가입 가능하다.
예, 아까 뭐, 예, 예. 음,
용종 3건 이상 제거해도, 네, 가입 가능. 백내장 수술도 5년 내 수술 여부를 묻지 않는다.
그렇죠.
나도 백내장 수술을 곧 해야 할 것 같은데. 수술만 물어보는 355 플랜, 장기 입원은 제한 없이 장기 입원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겠네. 그러니까 반복 입원.
근데 그런 게 의미가 없는 거지, 이제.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수술만 묻기 때문에 반복 입원, 맨 병원에 들락거리는 사람들, 그 다음에 단기 입원, 장기 막 입원해도 지금 입원하고 있는 것도 관계없는 건가?
음, 음, 예. 관계없는 거지, 다음 달. 다음 날, 퇴원해서, 예, 그렇죠.
다음날 수술 플랜으로 가입하는 거지. 근데 지금 입원한 그날은 안 되고. 예, 예.
예.
자, 유병 특약 가입도 제한 없이 가입할 수 있다. 예.
이렇게 가입했다고 그래서 어떤 뭐 페널티를 주거나 그런 거 없어요.
예.
그냥 그 전액 동일한 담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무사고 계약 전환 기간이 필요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거는?
이게 원래 그 305, 315, 35 이렇게 하면 1년 단위로 무사고 했을 때 보험료가 싸지는 구조로 이렇게 35까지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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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사고란 건 자동차 사고가 아니고 병원 입원 수술 이런 게 사고인 거죠?
이력이 없었을 때 보험료를 싸게
예, 예, 예.
다시 동일한 조건으로 보험료가 떨어지는 부분 시스템으로 운영돼 있잖아요.
예.
그걸 3N5라고 우리가 지칭하는 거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예. 예. 예.
그냥 조건에 맞으면 그 단계 필요 없이 가입 가능합니다.
기존 예를 들면 305에서 355로 갈아탈 때 어떤 조건이 있는 거죠. 계약 전환.
1년 단위 계약 기간에 심사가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이게 없이 바로 가입 가능하다.
무사고 심사.
메리츠가 요즘에 underwriting이랄지 위험관리를 되게 거의 S사 수준으로 한다고 늘 이야기하면서 왜 이런 상품을 내놨을까요?
일단 뭐 그 부분에 뭐 손해율에 뭐 자신감이 있었겠죠.
<laughs> 네. 네. 뭐 어떤 틈새에 뭘 발견한 거지. 예.
네.
자, 진단비 보장 파격 탑재, 납입 면제 통합암, 전이암, 뇌/허 진단비 최대 2배 보장. 이건 뭐예요?
이게 납입 면제를 하게 되면 대부분 이제 그 가입한 가입 금액만 면제해 주는 게 일반적인 형태인데, 그냥 그 두 배로 보장해 주는 거예요.
면제. 예. 예, 예. 네. 아,
납입 면제 해주면서 보장 금액을 1배 보장하는 게 아니고 두 배 보장해 주겠다.
아,
납입 면제 사유가 발생하면.
납입 면제만 해줘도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납입 면제 해주고 이제 진단금 줘도 상관없는데 이걸 두 배 보장해줬다고 이제 파격적으로 진단금을 내주는 거죠.
네네. 네. 아, 네네. 자, 지금 이게 출시한 지가 한 10일 정도 됐나 봐요. 근데 굉장히 잘 판매되고 있다고 봅니다. 아주 메리츠화재가 몇 달 좀 웅크리고 있다가 아주 이 상품을 획기적으로 만들어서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번 잘, 특히 입원 수술 이력이 있으신 분들, 타사에 거절한 이력이 있으신 분들 한번 잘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